자, 이틀 동안 비가 계속 쏟아지더니 오늘 낮에는 이제 잠시 해가 반짝 나는 것 같습니다. 뭐 오늘 밤에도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이번 비에 완전히 처져서 이렇게 대책이 없어진 아로니아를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아로니아를 나무에서 일일이 알을 훑을 수가 없습니다. 뭐 햇빛도 나고 더운데 그냥 가지도 워낙 많이 뻗었으니까 대충 잘라가지고 안에 그늘에 들어가서 알을 따야 되겠네요. 하여튼 무지하게 많이 열렸습니다. 열매가 엄청 많이 달려가지고 가지가 땅바닥으로 축축 쳐졌었는데 이쪽에 열매를 하나 싹 따줬더니 나무가 빳빳하게 섰네요. 아이고, 이제 요거, 요거 지금 반 따다 말았고 요 나무만 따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주 엄청나게 열렸습니다. 따놓고 나니까 나무들이 이제 살았다고 가지가 하늘로 쭉쭉 뻗어 올랐습니다. 이 축축 처진 이 나무만 따면 되겠네요. 자, 일단 요거는 또 갖다가 잘 훑어야 되겠네요.
세제를 많이 써서 그게 한 번씩 그래.
자, 요것도 거기다가 쏟겠습니다. 잠깐만 요거 좀 치워줘 보세요. 이, 아, 나무째 잘라온 것을 이 알을 훑어가지고 자, 이렇게 담아놨는데 엄청 많습니다, 양이.
아빠 보고 뭐라 하면 아니 뭐 애들이 어떤 기준에 뭐 이렇게 붙어서 살기를 바라는 거는 근데 그게 애들 행복을 기준에 놓고 하는지 내가 남들한테 좋은 거를 어떻게 보면 막 머릿속에 집어내고
아빠 갖다 주세요.
네.
그런 막 잘 노는 거 뭐라고
공부하는 공부할 때는 공부하는 데는 공부 말고는 시간이 하나도 없었어.
그러니까 아니 그 의자에 앉아 있는 것도 체력적으로 뒷받침이 돼야지 공부도 하는 거지.
얼마나
자, 이렇게 해서 아로니아 세 그루를 수확을 마쳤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다라에 담은 건데, 요거 갖다가 마저 따면 훑으면 예, 수확이 끝납니다.
다예요? 응? 다야?
네, 이게 마지막입니다.
와, 작년에 딴 게 이만큼 정도 될까 안 될까 그랬어.
그래?
응.
어, 그럼 올해 양이 진짜 엄청난 거네, 이거.
어.
자, 아로니아를 수확을 마치고 이제 알을 다 따서 물에 깨끗이 씻어서 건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양이 굉장히 많네요. 작년보다 한 다섯 배 이상 수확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로니아 알이 이거 뭐 흑진주라고 해야 하나요? 거의 보석 같지 않습니까? 아주 예쁩니다. 자, 여기가 어, 이웃마을에 가까이 지내는 지인의 정자입니다.
언니 보니까 내 위에 언니, 친언니 우술에다가 강가를 해가지고
오늘 주말이라 잠깐 그냥 커피나 같이 한잔 하려고 들렀는데 또 지인이 바둑을 한 수 하자 해서 바둑을 한 수 하려고 합니다.
에다 갖다 주면 가려가지고 주면 그렇게 마시면 언니가 무릎이 안 좋아서 무술을 그 차처럼 하시는 분이 남포동에
아주 정원을 이쁘게 가꾸는 집입니다.
칠십이래 올해가. 근데 그 무, 아, 그 아까 딴 거 한 봉지 갖다 줬어요.
아, 거기 가져갔던
자, 여기가 아, 정자 내부입니다.
자,
<laughs> 벌써 바둑판을 갖다 놨. 야, 그러면 어, 어, 또 신선 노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저런 거를 뭐로 찍어?
내가 일하다가
자, 정자에서 바둑도 두고 가끔 맥주도 한잔 마시고 아주 멋집니다. 정자. 정원에는 이 텃밭에 없는 게 없습니다. 진짜 없는 거 빼고 다 있네요. 바둑을 한참 두고 있는데 또 이 옆에 이웃집에서 만두 먹으러 오라고 소리를 지르네요. 그래서 지금 바둑 한 수 두다가 만두를 먹으러 또 이웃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어? 여기 흉내가 있네?
소주를 주네?
언니 맥주 반대? 야, 언니
아니
그냥 소주 한 모금만 하시라고.
취향을 모르네?
말리포 아 맥주 안 먹는다고 했더니 그럼 소주
나는 뒤로 가.
어?
먹으래.
형수님, 내가 이,
뒤로 멀리 앉으라고.
왜, 왜, 나가지고 발리로
이거에 반해가지고 서산 그 뭐
글쎄요, 가야지.
이마 아 다이소에 가서
다이소까지 이걸 사러 갔어, 일부러.
아, 이거 이거 잔을
그러니까 어디 갈거 안 갔어.
예, 이 잔이 마음에 들어서
빨리 얘기해.
어머,
거기에만 있대요, 이게.
다섯 개 사.
거,
얼마, 뭐가 됐어?
거기에만 있다고?
예. 그래서 이거 거기 가가지고 사왔어.
아니, 아니 어떻게 할 거야?
나주요.
아니, 근데 그래 갔어, 갔는데 나는 이제 처음 갔었거든?
왜, 거, 왜 거기서
만두 많이들 만드셨대.
아니, 또 가져오셨어, 만두를.
갔어? 또, 또 찌고 있어요.
아,
한 판.
안 참았어.
얼른 와 이제.
그만 쪄. 이거 야야.
아니, 왜 많이 잡어요?
얼른 와.
아니 아 너무 독해.
언니도 맥주 먹어. 소주.
이게 또 다 이거 닦아.
여기다가 좀 맥주 좀 따라줘봐.
많이 먹었어 지금.
언니가 여기다 따라.
고추김치 맛있지?
이게 야채 고기 만두인가?
야채고기.
응, 응.
음, 맛있네.
부추하고 돼지고기만 넣으신 거예요? 양파?
아, 이거, 이게 만드셨어요, 이걸 직접?
만든 거지.
예.
난 사온 건 줄 알았어. 모양이 하도 이뻐서.
여집 여직 칭찬하니까 또 몰리더라.
어, 아니, 난 이거 지금 사, 사온 만든 줄 알았어.
그렇지.
그래.
사- 만두 생긴 게 사온 만두 사온 중국식 군만두 이렇게.
어, 어, 그래서, 아유, 야, 집에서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드셨어요, 그래?
왜 이렇게 많이 사왔나 했어?
여기서 만들었어요.
야,
금방. 금방 빚어갖고.
금방 만들었어.
여기서?
금방 빚어갖고 쌌어.
지금 산다니까 여기서.
어.
음.
속을 다 준비해갖고 와가지고.
아니 전번에 발상했대.
한 이삼십 분?
이웃집에 갔더니 또 그냥 보내지 않고 이렇게 복수박을 하나 마침 수확한 게 있다고 주네요. 복수박이 정말 복스럽게 생겼습니다. 후덥지근한 이 여름밤에 아내와 함께 이 복수박 시원하게 해서 먹고 자야 되겠습니다. 참 평안하고 즐거운 주말 밤입니다.